반갑습니다. 에어비스입니다. 여러분, 점핑 캐릭터 많이들 고민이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성능 이런 것들을 다 빼고 가장 이득을 보는 캐릭터들은 인파, 어벤져, 퇴마사, 크루세이더입니다. 이벤트적으로 가장 큰 물질적인 이득을 얻는 게 요 네 마리라는 걸 먼저 알려드리고 실질적인 에어비스의 추천 가이드를 시작할게요. 전 캐릭에 관한 궁금한 점은 제가 금요일날 찍어서 아마 토요일이나 아마 일요일 전에 올라갈 거니까 유튜브 구독해 놓으시고 오늘 정말 몇 개만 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렙제 무기가 지금 밸런스가 많이 안 맞는 거 아시죠? 던전앤파이터에는 최강의 무기가 현재 있습니다. 동일 백렙제 중에서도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특히 이 칼을 쓰는 직업들은 다 진각성까지 거의 다 나왔잖아요. 맞죠? 나이트 빼고. 맞아요. 일단 데우스 이미저리를 주력 무기로 사용하는 직업군들이 굉장히 유리해요. 그게 무슨 말이다? 남기 여기 직업군들이 먹고 들어간다. 백렙제 무기의 가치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백만 원을 넘게 하셔서 그거를 다 헬만 돈다 해도 이 데우스를 못 먹을 수가 있어. 실제로 일월 달부터 한 대부분의 유저들은 특히 칼잡이들 이 데우스를 먹으려고 미친듯이 헬을 돌았어. 이해가 되시죠? 어쩔 수 없이 지금 점핑 캐릭터를 추천할 때 가장 이득을 보는 직업들은 기본적으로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는 직업군들입니다. 그럼 한번 우리 적어볼까요? 요 두 가지 핵심에 맞게 설명을 할게요. 먼저 가장 좋은 백렙제 에픽 무기를 보유한 직업군을 하는 것이 유리하다. 아까도 말했죠. 데우스. 특히 데우스 저는 이쪽 강추드려요. 그리고 초보자들이나 뉴비 복귀 유저들이 어려운 컨트롤을 필요 없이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캐릭. 에어비스의 추천은 그거야. 진각이 나왔어요. 진각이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온 캐릭보다는 무조건 진각이 나온 게 좋다. 그리고 던전앤파이터에서 무기 강화를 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 그러면 돈이 상대적으로 안 드는 캐릭을 한번 진각이 나온 캐릭터 중에서 말을 해주고 싶어요. 그 모든 거에 부합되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이 녀석입니다. 초보자들에게는 버서커만큼 쉽고 세고 강화도 안 해도 되는 캐릭이 없습니다. 거기에 진각까지 나왔죠. 버서커는 막말로 다 좋아. 보, 대검, 둔기 다 좋아. 광검은 어차피 못 쓰니까 빼고, 소검, 광검 빼고 헬벤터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던파에서 어떤 캐릭을 할지 모르겠다면 무조건 시작하는 가장 첫 번째 캐릭은 버서커입니다. 무기 추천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하나 할게요. 솔직히 저는 판데모니엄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제 버서커를 보여드리면 데우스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 이게 좋아요. 데우스를 추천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 흔히 말하는 던파는 산방의 각성기가 중요한데 각성기의 딜뽕이 정말 좋습니다. 캐릭터 추천 첫 번째 버서커, 무기는 데우스로 시작하세요. 두 번째 또 캐릭을 추천을 해야 되는데 진각이 나온 고뎀캐가 여러분들 또 누가 있죠? 맞아요. 아수라와 현재 진각 중에서 그래플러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건 아셔야 돼요. 아수라가 진각이 나온 것 치고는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내가 아까 헬벤터만큼은 추천을 못하겠어. 그러니까 시너지 캐릭터들은 기본적으로 개수가 버서커 같은 퓨어 딜러들보다는 조금 약하게 설계가 됐단 말이야. 그런데 아수라는 완전 초보자용이라고 하기에는 생각보다 좀 손이 막 바쁘기는 해. 근데 일단 돈은 별로 안 들어요. 강화를 안 한다는 거 하나만으로 던파는 현금 이십만 원을 아끼고 들어갑니다. 그래플러는 확실하게 어, 조작감도 있고요. 어느 정도의 난이도도 있습니다. 좀 thinking을 해야 되는 직업이에요. 그런데 템값은 얘가 제일 싸요. 네, 플래티넘 엠블부터 해가지고 버프 스위칭부터 해서 따져봤을 때 얘, 얘가 제일 싸잖아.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세 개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맞아, 무기 추천드려야죠. 아수라가 아까 말했다시피 어떤 캐릭이냐면 기본적으로 스킬들 쿨 타임들이 빨리빨리 들어오면서 버튼을 많이 좀 누르며 네, 계속 끊임없이 때리는 약간 그런 지딜 컨셉도 있잖아. 근데 아수라가 무기가 진짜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데우스를 쓰는 애들도 있고 태그천재검을 쓰는 이유도 있어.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태그천재검은 정말 단점이 하나 있어. 초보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이속 페널티가 너무 커. 내가 쓰는데 이거 음향 바꿀 때 이 페널티가 겁나 불편하더라고. 그러면 아수라 무기 하나 딱 추천해주자. 초보자의 마음에서 접근하는 거. 아수라한테도 데우스를 추천하기가 좀 대검이라 그렇긴 하지만 슬프지만 뭐 제일 좋으니까. 결국 얘도 데우스 끼면은 손해 안 봐요. 자, 자기가 컨트롤 자신 있고 감당할 수 있으면 태그천재검 들고 해도 돼. 그래플러는 이게 어렵냐면은 기본적으로 타점이 되게 좁아요. 그런데 턴일이라는 개념이 생겨가지고 어느 정도가 완화되기는 했습니다. 완전 자기가 던파 하나도 모르는 사람은 아까도 말했지만 무조건 헬벤터. 어, 기본적으로 홀딩캐예요. 근데 지금 던전앤파이터에서 홀딩이 의미가 없어졌어요. 그럼 뭐예요? 맞아요. 홀딩 캐지만 딜캐예요. 무기 추천드릴게요. 거의 열 명이면 열 명 다 요 무기를 쓰더라고요. 여기서 무기가 제일 중요해. 로드 오브 더 페인. 요 클로 신기하죠? 어? 에어형 클로는 도강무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이 클로를 쓰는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디바의 현재 종결 세팅인 흔히 말하는 계약, 트라이앵글, 군신이라고 하죠. 그 세팅에서 가장 높은 효과를 가지고 있고 다른 에픽 무기들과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어, 상위급 종결 세팅 쪽에서 가장 딜이 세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디바들이 지금 요걸 씁니다. 세팅에 따라서 네, 청명도 쓰긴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걸 추천드릴게요. 왜? 무기 추천 여러 개 하면 힘들잖아. 그냥 저 믿고 요거 하나만 쓰세요. 이제 좀 돈이 드는 흔히 말하는 강화 캐릭이라고 하죠. 돈이 왜 들까요? 일단 그거부터 좀 우리가 알아야 돼. 맞아요. 던파는 십이 강을 안 하면 안 껴줘. 그래서 누가 또 이런 질문을 했어. 봐봐. 어, 에어형, 그래서 이번에 강화 이벤트 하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십오 강까지 되는 거야? 이거 나도 십사 강, 십오 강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시죠. 그 행복회로부터 일단 깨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던파를 하루 종일 한다고 해서도 지금 이 이벤트와 재료 소모 개수를 봤을 때 십이 강 이상 올릴 확률이 엄청 낮아요. 이 영상을 다 보시는 분들도 제가 볼 때는 솔직히 십일 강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일 강까지는. 근데 이번 이벤트는 무조건 노강이 돼요.
그리고 돈으로 띄울 수도 없어요. 무조건 노가다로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네오플도 바보들은 아니야. 십이 강은 공짜로 주진 않겠다. 대신 운이 좋은 애들은 받아갈 수도 있을 것이다. 돈이 좀 들어도 되니까 이제 재밌는 캐릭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주겠습니다. 어렵지도 않은. 먼저 칼잡이들이에요. 소드마스터, 데몬슬레이어, 베가본드, 암제. 요 네 마리는 뭐 뺄 게 없어. 다 좋아. 소마는 캐릭 성능도 준수하고 난이도도 쉽고 유저수도 검제 다음으로 많아요. 너무 쉬운 캐릭이야. 여러분들 해보시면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거 없어요. 거의 대검, 단 대검 쓰셔야 돼요. 대검. 이거 추천 무기 잘못된 겁니다. 데우스 이미저리 들고 여러분들이 게임 하시면은 정말 쉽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일던 도는데도 좋고 레이드에서도 좋고 템값 조금 나간다는 거 빼고는. 자, 그 다음 얘는 시너지 캐릭이에요. 개수도 시너지 중에서 굉장히 높은 편이고 컨트롤? 무슨 필요가 해? 암제가. 암제가 컨트롤 어렵나요? 옛날엔 어려웠어. 예전에는 암제가 홀딩의 포지션이라 기술들을 쓸 때 홀딩의 간격을 생각하고 그 사이사이에 넣어야 됐거든. 지금은 홀딩 기술 다 버려요. 뱀들기 그냥 바바바 그냥 에이에스디에프 누르면 돼. 그 다음 검마. 얘가 저는 던전앤파이터에서 베가본드랑 투탑으로 뉴비들이 하기 쉬운 그런 캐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제보다는 그래도 버튼을 몇 개 더 들어가긴 하네요. 근데 얘도 에이에스디에프 지에프 맞아요. 여러분들이 그냥 십 분만 기술들 한 번씩 써보면은 어느 정도 마스터를 할 정도로 쉬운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얘는 지금 던전앤파이터에서 존재하는 캐릭터 중에 신기해요. 여러분들 원래 다른 게임들은 이런 게 있어. 게임의 조작감이 어려웠거나 난이도를 막 운영하는데 빡센 캐릭터들이 보통 딜이 제일 세잖아. 던파는 아니야. 쉬운 캐릭이 딜도 제일 세. 나중에는 뒤바뀔 수도 있는데 컨트롤 조작감도 제일 쉬우면서 딜도 지금 가장 최상급 포식자 라인에 위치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딜 풀티 값도 제일 비싸고 가장 인기가 많은 캐릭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무기를 들고 해야 될지 설명드릴게요. 먼저 아까 소마부터, 얘 데우스, 얘는 뭐 설명이 필요 없어. 암제가 여기서 아까도 말했죠. 태극천재검을 쓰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태극천재검을 비추하냐고 했죠. 전장의 열정, 어, 앵거바딜. 자, 실제로 칼리버는 별로입니다. 소검이에요, 소검. 검마, 얘도 데우스. 그냥 설명이 필요 없어. 일단 검제가 여러분들, 아, 에어형 검제가 좀 못 들고 시작할지 모르겠는데 라고 하셔서 제가 일단 제 검제부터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더 신뢰감 있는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딜은 존나 세. 이십오 초 한방 딜은 세. 근데 몬스터가 한 방에 안 잡히면은 검제는 현자 타임이 겁나게 길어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광검 상태로 쿨이 형성이 됐어요. 자, 일단 기술들 봐봐. 뭐 웬만한 기술들 쿨이 다 오십 초가 넘어가. 여기 광검 사용 가능의 쿨감이, 광검과 대검의 쿨감이 이십 퍼센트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검제는 십 퍼센트 쿨감을 더 받아서 광검을 사용하게 되면 어마무시한 쿨감을 가져가요. 검제는 바드나우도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바드나우로 추천을 드렸어요. 일단 여기검 칼잡이 네 마리네요. 여기검들이 정말 좋아요.
여기 있는 전 캐릭을 다 추천하면 그거는 캐릭터 추천 가이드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몇 개만 뽑아가지고 퍼뎀캐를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에어비스의 후보군 진각 위주로 웨펀, 런처, 일단 후보군 보이는 거 쭉 볼게. 진각, 진각 나온 애들만 볼게. 염제. 아, 솔직히 남풀이도 추천하고 싶은데 남풀이는 워낙 이게 비주류가 많아서. 퇴마사, 어벤져. 그래서 일단 진각 나오는 애들 위주로만 일단 골라봤어요. 소마, 암제, 검마, 검제, 웨펀, 런처, 염제, 퇴마사, 어벤져 말고 나는 굳이 안 좋아도 되니까 더 추천 좀 해주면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삼 부작을 준비했습니다. 이 부는 진각성 캐릭터를 설명할 예정이고요. 삼 부는 비진각 캐릭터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추천 가이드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좋은 무기를 가지고 접근성, 요거 두 개에 가장 초점을 뒀어요. 실제로 오늘 제가 추천드린 캐릭이 디바를 제외하고 나서는 디바는 솔직히 접근성이 좀 어려워. 버서커 접근성 쉽고 아수라 그렇게 어렵지 않고 소마, 암제, 검마, 검제, 웨펀, 런처, 염제, 퇴마사, 어벤져, 이 모든 캐릭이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총 몇 개야? 버서커, 아수라, 디바, 소마, 암제, 검마, 검제, 웨펀, 런처, 염제, 퇴마사, 어벤져까지.